메이저리그 투수들은 최근 10년 동안 스포츠 과학의 발달과 함께 구속을 끌어올리는 데 집착했죠. 올해 패스트볼 평균 97마일 이상을 뿌리는 투수는 40명. 그러나 단순한 파워 싸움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야구는 정밀하고 과학적인 전장이죠. 그리고 지금 이 전장의 판도를 바꾸는 낯선 구종 하나가 있습니다. 킥 체인지업. 이 작은 변화는 어떻게 리그 전반을 흔들고 있을까요? 알고 보면 더 재밌다. 안녕하세요, 스탐입니다. 일단 킥 체인지가 뭘까요? 간단히 설명하면 체인지업과 splitter의 특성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구종을 말합니다. 회전은 체인지업처럼 걸리지만 속도가 더 빠르고 움직이면 splitter처럼 수직으로 낙하하죠. 여기서 근데 이게 뭐가 그렇게 특별하냐 라는 의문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자세히 알기 위해서는 일단 이 두 가지 용어를 알아야 하는데요. 바로 pronator와 supinator입니다. Pronator는 공을 던질 때 팔뚝과 손목을 안쪽으로 내회전시키는 성향이 있는 투수들을 말하고, supinator는 반대로 팔뚝과 손목을 바깥쪽으로 외회전시키는 경향이 있는 투수들을 말하죠. 보통 arm side로 흘러가는 전통적인 체인지업은 pronator, glove side 쪽으로 휘어지는 breaking ball은 supinator들이 던지기에 더 적합합니다. 이 말은 던질 때 팔뚝과 손목이 외회전하는 경향이 있는 투수들에게 전통적인 체인지업은 마스터하기 어렵다는 말인데요. 하지만 모든 투수들은 반대손 타자 몸쪽에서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공이 전략적으로 필요합니다. 특히 타선을 3번 이상 만나는 선발 투수들에게는 말이죠. Supinator들에게 이걸 가능하게 해주는 게 바로 이 킥 체인지업입니다. 도대체 킥 체인지업은 어떻게 던지는 거길래 외회전 성향의 투수들에게 어울리는 걸까요? 극적인 수직 movement를 만들기 위해서는 공의 회전축을 바꾸는 것이 관건입니다. 이를 위해 투수들은 중지를 세운 스파이크 그립을 사용하죠. 킥 체인지는 중지를 이용해 공을 발로 차듯이 킥함으로써 회전축에 변화를 주죠. 여기에 약지에 힘을 집중함으로써 회전 효율을 떨어뜨리는 자이로 스핀을 더 많이 생성하게 해 낙차를 극대화합니다. 이러한 release 궤적은 특히 팔 각도상 supinator 유형의 팔 궤도를 가진 투수들에게 효과적입니다. 킥 체인지업은 단순히 누군가의 감으로 태어난 게 아닙니다. 2023년 독립 투수개발연구소 트레드 애슬레틱스의 니프스트롬은 supinator 타입의 투수들이 좌타자를 더 효과적으로 상대할 수 있는 구종을 찾기 시작했는데요. 일단 내부 데이터 아카이브를 샅샅이 뒤지며 원하는 movement profile을 가진 투구를 찾았고, 그 투구를 모델로 삼아 연구를 진행해 구종을 정의하고 이름을 붙였죠. 그리고 2024년 메이저리그 루키 투수 헤이든 버드송이 이를 실전에서 처음 구현했습니다. 올해 버드송의 체인지업 피안타율은 1할 8푼 1리, 헛스윙률은 48.6%를 기록하고 있죠. 2024년 가을이 되자 이 구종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니었는데 어떤 FA 한 명이 이를 눈여겨보고 있었죠. 2018년 피츠버그에서 선발 투수로 메이저리그에 데뷔한 클레이 홈스. 하지만 대부분의 시간을 불펜에서 보내야 했습니다. 2023년 말 FA 시장에서 선발 기회를 노리게 된 그는 한 가지 분명한 과제와 마주합니다. 바로 좌타자 상대용 무기의 부재. 홈스의 기본 레퍼토리는 싱커, 슬라이더, 스위퍼 모두 우타자 상대에 효과적인 무기들이었지만 좌타자를 상대하기엔 변별력이 부족했죠. 2024 시즌을 앞두고 홈스는 원격 훈련 플랫폼을 통해 킥 체인지라는 새로운 구종에 도전합니다. 홈스의 팔궤적과 이 구종은 놀라울 정도로 잘 맞았고 올해 스프링 캠프에 도착했을 땐 이미 완성된 무기로 자리 잡아 있었습니다.
정규 시즌 킥 체인지는 홈즈의 투구 중 15.5%를 차지하며 좌타자를 상대로 타율 2할 7리, 삼진율 37.9%라는 인상적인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달 말 클레이 홈스는 이제 단지 킥 체인지의 구사자가 아닌 지도자 역할을 맡게 됩니다. 동료 투수 타일러 맥길 역시 킥 체인지를 시도했지만 감각을 잃고 난관에 부딪혔는데요. 홈즈는 그립을 다시 잡는 데 도움을 줬고 3일 뒤 맥길은 10탈삼진 무실점 경기로 커리어 하이를 찍습니다. 특히 3회 2, 3할루 카일 슈와버를 상대로 연속 3번의 킥 체인지를 던졌고 마지막 88마일짜리 공으로 헛스윙 유도율 상위 7%에 해당하는 슈와버를 삼진 잡아냈죠. 또 다른 투수 그리핀 캐닝은 조금 다른 경로로 킥 체인지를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지난 12월 메츠와 1년 425만 달러 계약을 맺고 팀에 합류한 캐닝은 이미 전통적인 체인지업을 주요 무기로 사용해온 투수였습니다. 2023년 에인절스 소속으로 ERA 5.19를 기록했던 캐닝은 변화가 필요하다고 느꼈고 지난 3월 말 애스트로스와의 경기 전 불펜 세션에서 킥 체인지를 처음 시도하게 됩니다. 기존 체인지업 사용자였던 캐닝은 킥 체인지를 통해 구종 다양성을 실험했고 이는 결과적으로 자신의 기존 무기까지도 업그레이드하는 계기가 됩니다. 캐닝은 현재 9경기 ERA 2.47로 커리어 최고 시즌을 보내고 있죠. 이들의 사례는 단지 유행하는 무브먼트를 넘어서 야구계의 기술적 진화 그리고 팀 내에서의 구종 전략 공유가 어떻게 성과로 연결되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이제 킥 체인지는 단순한 개인기나 트렌드가 아닌 메츠라는 조직이 전략적으로 흡수한 문화이자 무기가 되었죠. 화이트삭스의 마틴, 텍사스 레인저스의 라이터, 미네소타 트윈즈의 로페즈까지 킥 체인지업은 빠르게 리그 전체로 퍼지고 있습니다. SNS 영상과 데이터 분석이 결합된 시대, 효과적인 구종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법이죠. 속도만이 전부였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 투수들은 자신에게 맞는 궤적, 맞는 회전, 그리고 적절한 타이밍의 조합으로 전혀 새로운 무기를 스스로 만들어내고 있죠. 킥 체인지업은 단지 새로운 구종이 아닌 그 자체가 현대 야구의 진화 방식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그 진화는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이죠.